안녕하십니까. 저 마스팜 대표 이현입니다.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마스팜은 데이터 AIoT, AI 딥러닝 기술을 활용해서 스마트팜을 개혁하고자 개선하고자 노력하는 3세 스마트팜 연구개발 기업입니다. 지금 스마트팜 시장은 여러 가지 영향과 그 이유로 급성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글로벌 시장의 경우에는 기후 문제도 있고 식량 문제도 있고 식량 자급률 문제도 있어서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또 더욱더 스마트팜 시스템의 니즈가 있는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국내 시장도 자급률도 부족하지만 특히나 이제 농가 인구가 부족해서 재배 그 환경 자체가 어려움이 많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전체적으로 그 스마트팜 시장이 그 생산량 증강을 위해서 초정밀 농업으로 스마트팜 시스템을 필요로 하고 있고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볼륨도 엄청나게 뭐 크게 지금 잡혀 있는데 저기에는 물론 이제 농산, 축산 이런 뭐 중장비도 포함이 되어 있긴 합니다. 근데 마스팜의 그 타겟 시장을 말씀을 드리면 마스팜은 과채소 작물, 토마토 같은 과채소 작물의 그 수경재배 모델을 위해서 그 스마트팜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토마토로 이제 첫 번째 토마토 수경재배 모델을 첫 번째 작물로 저희 서비스를 하는데요. 그 이유는 글로벌 시장도 크기도 하지만 또 작물 자체가 고부가 작물이고 또 저희가 2020년부터 코트라 지사화 사업을 통해서 수출을 진출하고 있는 지금 덴마크나 캐나다 시장에서는 토마토가 제1의 작물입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시작이 되었고요. 과채소 작물이 또 그 말고도 여러 작물이 있습니다. 파프리카도 있고. 그런데 그런 작물들은 기본적으로 그 비슷한 재배 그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저희들이 이제 생육 단계별로 굉장히 그 디테일하게 나눠서 상세하게 만들어서 생육 단계 모델이나 또 생육 그 환경 제어 기준 모델이나 생산량 예측 모델 같은 것들을 우리가 업데이트를 했을 때 쉽게 또 업데이트, 업그레이드를 해서 서비스가 가능한 솔루션들입니다. 그 농촌청에서 1세대, 2세대에 대한 정의를 저렇게 했습니다. 근데 저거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지만 궁극적으로 저건 사람이 직접 재배하느냐 아니면 사람이 지능형 데이터 서비스를 활용해서 재배하느냐 뭐 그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 두 솔루션 다 생산량의 그 증강 결과가 그렇게 크지를 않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제가 생각하는 그 AI 모델링의 그 데이터 재배는 사실 네덜란드 왕립대에서 매년 그 입증을 하지만은 AI 재배 데이터 재배가 보통 ICT 재배보다 3배, 4배가 높습니다. 그건 생산량도 그렇고 고부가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반도 있고 또 저희가 AI 모델링을 하다 보면 작물 재배 규격 서비스라는 개념이 형성이 됩니다. 왜냐하면 모델링 과정에서 최소, 평균, 최대값에 대한 규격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그게 바로 새로운 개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스팜이 생각하는 3세대 스마트팜이 뭐냐면 저희들이 통계 기법의 2세대 스마트팜에 비해서 머신 러닝 기법을 적용해서 저희들이 생산량 모델, 예측 모델을 만들어서 생산량을 최적화하고 또 환경 제어 기준 모델을 추가해서 자동 재배를 해주는 그게 첫 번째 타입이고요. 거기에 이제 저희가 농가별로 우리가 이제 실시간으로 누적된 데이터를 가지고서 LSTM 강화학습을 통해서 예측 시뮬레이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생산량 예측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또 1년 동안 우리가 LSTM 기법으로 배치 모드로 활용을 했을 때 전체적으로 1년 동안 새로운 잘 강화된 작기 모델이 구축이 됩니다. 이렇게 생산량 예측에 대한 정밀화가 가능하고 또 규격화가 가능한 것이 3세대 스마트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솔루션을 잠깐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greenhouse에서 규격화된 센서 8가지, 그러니까 6가지 센서와 2가지 관수 노드 포함해서 총 8가지 실시간 데이터를 수집을 해서 그거를 이제 저희가 클라우드 서버에 송신합니다. 그러면 저희가 실시간 데이터와 또 농촌진흥청을 통해서 저희가 통상계약을 맺어서 전국의 토마토의 로우 데이터를 저희가 전달받았는데 그 두 가지 데이터를 저희가 피어슨 기법의 상관관계 분석을 통해서 저희가 정형화를 시킵니다. 그러면 정형화된 데이터를 저희 인공지능에서 그거를 교육을 시키고 학습을 시키고, 그래서 이제 머신 러닝 선형회귀 분석 같은 지도학습을 통해서 생산량을 위해서 최적화된 값을 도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그 다음에 또 인공지능이 지능형, 우리가 greenhouse에서 누적된 환경 데이터가 있는데 누적된 데이터에 대한 생산량 예측 시뮬레이션이 가능하고 또 계속 그런 자율 강화학습을 진행하기 때문에 마스팜의 재배가 계속될수록 최적화된 값이 도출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더 좋은 값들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도출된 값을 가지고 우리가 서버 내에 자동 제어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자동 제어 로직과 연동을 통해서 구동기를 자동 제어할 수 있는 그런 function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솔루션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제공하는 서비스는 네 가지인데요. 이 네 가지 서비스를 원스톱으로 서비스합니다. 첫 번째가 생산량 증가고, 병충해 진단, 그다음에 작물 규격 서비스, 그다음에 유통 정보 제공. 여기는 생산량에 관련된 거는 하나밖에 없고 나머지는 사실 부가 서비스입니다. 그러면 생산량 증가 관점에서 본다면 우리가 ICT 모델링을 통해서 재배 모델을 만들었지만 2차 우리가 2세대와 비교했을 때 이런 저희가 기본적으로 2배 이상의 생산량 차이가 나는 이유는 제어 프로그래밍 자체가 우리는 그거 자체도 프로그램도 저희가 데이터 클라우드 모델링을 하기 때문에 그 본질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ICT 모델링의 저희들 생산량 예측 모델을 TTA 성능 인증 시험을 통해서 저희가 94%까지 인증을 받았고요. 이 신뢰성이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병충해 진단 같은 경우에는 그 AI 허브라는 신뢰성 있는 데이터에서 저희가 설계를 했고요. 그 공공 데이터인데 오픈 사이트에서 저희 설계를 했고, 저희 영상 그 인식 알고리즘을 통해서 병충해 진단 서비스를 개발을 했을 때 그걸 저희가 그 저희 AI SaaS 플랫폼 그 파이프라인에다가 진단 라이브러리를 연동을 해서 그놈을 가지고 이제 실시간으로 캡처를 했을 때 그 사진을 가지고 아주 쉽게 빠르게 진단을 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그런데 이거 자체만 가지고 생산량이 검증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치료 기능을 추가하기 위해서 지금 추가 인력도 필요하고 추가 개발이 필요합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마지막으로 재배 작물 규격 서비스라는 개념인데요. 저희가 생산량만 지금 관점을 두고 있는 것이 아니고 향후에 이제 시장도 그렇고 또 농가도 그렇고 뭐 당도, 특정한 당도를 목표로 해서 균일한 당도 예측이나 또 균일한 크기 예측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게 당도 예측 서비스와 균일 크기 예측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어요. 그거는 환경이나 생육 데이터를 모델링을 통해서 저희가 제공하게 되면 그 모델링의 목표치는 이제 시장이 정해주는 거지만 그걸 목표치를 저희가 정의를 해서 그걸 제공하면 자동으로 제어를 할 수 있는 그런 규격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실증을 하고 있는 곳인데요. 전라남도 광양 토마토 농장에서 350평 정도 되는데 단동하우스인데 여기서 지금 여기 농장은 사실 모터들을 ICT 그 제어로 제어하면서 재배하고 있는 곳입니다. 여기에 저희들이 그 KS 표준의 Modbus 기반의 센서 규격 노드와 관수 노드를 설치를 해서 8가지의 규격화된 저희들만의 규격 노드를 실시간 수집을 하고 또 그놈을 가지고 저희가 5분 간격으로 충분히 인식할 수 있는 그 피드백을 가지면서 인식할 수 있는 데이터 수집을 하면서 규격화된 센서 환경 노드의 그 조건들을 저희가 환경 제어 기준 모델을 가지고 저희가 추가로 설치하는 그 Modbus 기반의 그 모터들 또 구동기들을 가지고서 제어를 합니다. 그래서 자동 재배가 되는 그런 실증 과정이고요. 그런데 이제 이게 7월 달에 재배가 끝나기 때문에 저희가 설치가 늦어져서 당장 이 결과치는 이번에는 얻질 못하지만 9월 달에 정식을 다시 하고 11월 초에 생육 초기에서 저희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저희 사업 수익 모델은 수익 설치 매출과 운영 관리 매출 두 가지인데요. 설치 매출은 뭐냐면 AI SaaS 플랫폼과 규격 센서 8가지가 필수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가격을 저희가 조달청 벤처나라에 6,100만 원에 등록을 했고요. 그 외에 이제 구동기는 사실 선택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경우의 수도 많고, 그래서 그건 이번에 저희가 이제 그 코트라 지사화 사업 통해서 2022년에 덴마크 졸보사와 MOU를 맺었고, 그걸 통해서 저희가 공급 가격을 제공했을 때 저희가 설치한 모터가, 채택한 모터가 그 모드버스 독일 유통편하고 네덜란드 모터인데 샘플인데 가격이 좀 비싸요. 고성능이고 고가이고 그런 이유로 한 US 달러 10만 불에 공급 가격을 제안을 했고 또 그 기반에서 이제 시험 재배를 합니다. 유로 시험 재배를 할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8월 달에 저희 실증 장소 방문하기 위해서 한국에 오십니다. 저희가 지금 비즈니스 전략이라고 두 가지를 준비했는데요. 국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B2G 사업으로서 국가 공공사업 활용을 한 국내 농가 진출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뭐 조달청의 벤처나라나 또 창업진흥원 공공구매 자격이나 또 농정원의 뭐 창업 스마트팜 확성 기업이나 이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준비를 해왔고요. 해외 같은 경우에는 이 스마트팜 사업 자체가 설치 사업이고 설치 사업이다 보니까 설치 컨설팅 또 판매 컨설팅 또 기술 컨설팅을 다 그 한 원스톱으로 서비스할 수 있는 파트너가 필요하고 현지에서 그런 분들에 대한 그 수익 모델을 사업 모델을 저희가 선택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코트라 덴마크 지사화 사업을 통해서 저희가 졸보라는 회사를 저희가 MOU를 맺었고 그런 것처럼 일본에서도 이제 SMPS 업체와 MOU를 맺기 위해서 NDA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조달청의 그 GPS 상장 지정 기업인데 그 이제 조달청 유망 중소기업인데 그거는 이제 또한 해외 조달 시장에서도 저희가 컨설팅 업체를 선정을 해서 똑같은 그 사업 수익 모델을 가져갈까 합니다. 이거는 사실 1, 2, 3세대를 비교하기는 힘들지만 굉장히 폐쇄적인 산업이고 그래서 사실 우리가 정확한 데이터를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저희가 간접적으로 농촌청을 통해서 확보한 데이터를 가지고 말씀드리면 그 1세대든 2세대든 생산량의 차이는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근데 저희 그 AI 모델링을 통한 자동 재배는 사실 서너 배 이상의 차이가 나요. 그래서 그 생산량과 작물 재배 규격 서비스 관점에서 강점이 있고 단점이 있고 그런 것 같고요. 또 반면에 시장의 신뢰성 관점에서는 또 반대로 입장이 다른 것 같습니다. 저희는 현재 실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시장의 신뢰성이 부족하긴 하지만 저희가 이 실증 과정에 있어서 전체적인 이 매출 계획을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았고 이 2022년의 매출은 저희가 국내 같은 경우는 유상 매출이 유상 실증이 아니기 때문에 덴마크에서 하고 있는 시험 재배는 유로 시험 재배라서 그거 한 2억 정도를 잡았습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이제 여러 가지 뭐 농촌청 경진대회나 이런 걸 통해서 제어 부분에서 유일하게 이제 장려상을 수상을 했지만 저희가 여러 가지 과정에서 피봇하는 과정에서 코트라 지사화 사업을 통한 수출에 대한 노력이나 또 국내 조달 사업을 위한 그런 노력도 많이 해왔고요.
최근에 이제 강화된 벤처기업 확인도 좀 업데이트를 했고요. 그다음에 기술평가 등급에서 TI4를 저희가 이제 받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저의 소개를 잠깐 드리면, 저는 이제 반도체 연구소에서 CPU 칩 설계를 하다가 미네소타 주립대에서 저희가 컴퓨터 아키텍처 네트워크를 공부를 하고서 한국에서 이제 홈 네트워크라는 이름으로 전력성 통신 기반의 IoT 솔루션을 홈플러그하고 또 인텔론이라는 칩 vendor의 그 한국 파트너로서 그 저희가 국내 마케팅을 책임졌었고요. 그리고 이제 AI SaaS 플랫폼을 공부하면서 지금 3세 스마트팜을 위해서 AI와 IoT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의 발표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질문이 있으신 심사위원분들께서는 손을 들어주시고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김지영 과장님.
아, 대표님 발표 잘 들었습니다.
네.
조금 구체적으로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저희가 어쨌든 생산량이 굉장히 월등하다라는 부분을 설명을 해주셨는데, 저희가 그러면 지금 하고 있는 것이 데이터를 적절하게 수집을 하고 어떠한 의사결정을 내리는 걸로 좀 이해가 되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거를 저희가 농산물에 어떤 액션을 이제 취하고 있는 건지 좀 구체적으로 좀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마지막 질문이 잘 무슨 말씀이죠? 어떤 액션을 취한다는 게?
아, 네. 저희가 지금 뭐 생산량을 예측하거나 이런 것들을 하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럼 저희가 재배를 실제로 할 때 뭐 예를 들면 조도를 조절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취할 것 같아서 어떤 것들을 저희가 할 수 있는 건지 궁금합니다.
네. 네, 네. 네. 아, 네, 네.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아까 규격화된 센서 8가지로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온도, 습도, CO2, EC, pH, 일사량, 그다음에 관수량, 관수 횟수, 이 8가지 데이터만 생산량에 영향을 준다고 저희는 결론을 내렸어요. 그건 농촌청과 함께 연구를 했지만, 그래서 그것만 규격화시켜서 그래서 그것이 필수 센서들입니다. 그래서 그걸로 모델링의 인풋을 잡았기 때문에, feature를 잡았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조광현 팀장님.
예, 발표 잘 들었습니다. 제가 마침 한 최근 1년 내에 그 비슷한 일을 하시는 스마트팜 기업 몇 군데를 좀 만날 수 있었는데요. 이제 3세대라고 이제 여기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3세대 기술을 적용했다. 그 3세대 기술의 핵심은 기존의 그 좁은 면적에서 이게 생산하다 보니까, 작물을 생산하다 보니까 얼마나 그 작물을 많이 생산하지 못했던 문제가 있어서 그 생산성을 늘리기 위해서 작물 뭐 생육 데이터, 그다음에 뭐 그 어떤 환경 조성 이런 걸로 이제 작물을 많이 생산해서 이제는 생산성이 높다라고 이제 많이 얘기하고 있거든요. 거기에는 이제 빅데이터 기술이나 AI 기술을 뭐 접목시키고 그 작물마다 센서를 다 해서 이제 빅데이터를 얻어서 이제 생산을 하는데, 그렇게 만난 기업들이 대부분 이렇게 좀 비즈니스를 아직도 못 가져가는 것 같아서 조금 안타깝거든요. 그 이유가 뭔지, 혹시 그 경쟁 업체에 비해서 대표님 마스팜이 좀 더 나은 점은 뭔지 이런 부분 좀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하신 그 회사가 어딘지를 모르니까 그거는 제가 좀 힘든데, 저희가 일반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그러니까 저희가 특허를 낸 것도 뭐냐면, 그러니까 그 농법이 어떤 농법을 말씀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거를 이제 만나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간접적으로 들어서는 판단이 안 섰는데, 저희가 쉽게 말하면 저희는 그러니까 로우 데이터 농촌청 통상계약 맺어서 로우 데이터를 받은 이유는 그 데이터의 신뢰성도 있지만 우리가 규격화를 시키기 위한 첫 번째 단계거든요. 거기서 어떤 데이터를 센서를 결정할 것인가, 그게 첫 번째 시작이기 때문에 그 입력에 따라서 생산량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하는 모델링은 그런 생산량 예측 모델을 할 때도 입력과 아웃풋의 그런 모델이고 간단한 모델이거든요. 예측 모델이. 환경 제어 기준 모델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환경 생육 생산량의 그 상호 관계성을 통해서 생산량을 추정하고 그거를 이제 실증하는 건데, 그 매출로 이어지는 과정은 그거와는 좀 별개의 말씀 얘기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우리가 기존의 시장에서도 할 수는 있겠죠. 이제 기존의 시장에서도 그 시장에 그 하우스에 맞춰서 이제 기본 필수적인 것만 세팅하고 구동기는 옵션으로 가져가면서 얼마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분들이 왜 못했는지 모르고 저희도 왜 이제까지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이제서야 그 구동기가 오는 시간이 한 8개월 넘게 걸렸기 때문에 이제서야 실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증이 끝나면 바로 덴마크에서 와서 보는 것도 저희가 MOU를 맺어서 바로 시험 재배를 하려고 하기 때문에 하는 것이고요. 국내도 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다른 질문이 있으신 심사위원분들께서는 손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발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대표님 발표 잘 들었습니다. 네, 저희 매출액 추정해 주신 거 보면은 이제 보수적으로 잡으셨다고 했는데 어쨌든 2026년에 64억 매출로 이렇게 지금 적어 주셨습니다.
네.
사실 근데 뭐 이렇게 4년 뒤에 64억 매출이면 사실 굉장히 작은 거거든요. 투자로 봤을 때는 이 매출의 구성이 어떤 거라고 보면은 될까요?
네.
우리가 어떤 걸 제공해서 매출을 올릴 수 있는지가 궁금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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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 비용과 운영 비용 두 가지라고 말씀드렸고요. 설치 비용은 저희가 실증을 하고 있는 그걸 규격으로, 기본 규격으로 잡았고요. 350평을 규격으로 잡았습니다. 왜냐하면 사이즈에 따라서 센서도 많아지고 구동기도 달라지고, 근데 구동기가 옵션이에요. 또 우리가 완전히 새롭게 설계하면 계산하기가 쉬운데 기존 하우스에 들어갈 때는 구동기는 거기 있는 구동기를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필수적인 값만, 그러니까 AI 플랫폼 센서 규격 그게 6,100만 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6,100만 원 그거를 이제 300평 기준으로 잡은 거고요. 거기에 플러스 알파한 게 이제 선택적인 구동기 가격입니다. 근데 구동기 가격을 모드버스 기반 양방향 자동 제어를 해야 되니까 모드버스 기반 모터를 독일하고 네덜란드 제품밖에 없어서 그 가격에 맞춘 게 이제 대략 저렇게 나왔고요. 그러니까 그 노드 하나로 개념을 잡아서 저희가 할 수 있는, 감당할 수 있는 걸 최소화시켜서 잡은 겁니다.
네, 박정석 심사역님 질문 부탁드립니다.
아, 예, 대표님, 일단 스마트팜 핵심은 결국 빅데이터나 뭐 AI 관련 기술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자료상으로는 대표님 약력만 나와 있어가지고 뭐 개발 인력 현황 같은 걸 좀 알고 싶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현재는 아까 한 군데 농장에서 실증 사업을 하고 계시다고 하셨는데 그 데이터를 좀 더 풍부하게 수집을 하려고 하면은 좀 굉장히 다양하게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 농민분들을 좀 만나보면 굉장히 보수적이시더라고요. 그래서 데이터 같은 것도 잘 안 주시려고 하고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최근에 좀 스마트팜 관련으로 투자가 많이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성과를 내고 있는 데는 솔루션 업체들이 아니라 좀 돈이 있는 업체 농가들이 자기네가 스마트팜 꾸려서 만들어서 파는 이런 데들은 좀 성과가 있는데 솔루션 업체들은 잘 이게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는 뭐 그런 문제가 없을지 좀 궁금합니다.
두 가지 말씀하셨으니까 첫 번째 인력은 저하고 두 명이 하고 있고요. 저희가 그래서 한 2년, 3년 동안 피벗한 이유가 거기 있고요. 여러 가지 지원 사업과 과제를 했으면 했기 때문에 그런 이유가 있고, 그리고 저희가 저희 모델을 잘 약간 좀 설명을 더 드려야 될 것 같은 게 뭐냐면, 저희가 처음에 이게 모델을 정해 서비스를 하게 되면 농가가 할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규격화된 데이터밖에 모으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뭐 새로운 데이터를 모아야 된다. 그거는 이제 농촌청의 그 신뢰성 있는 데이터로 우리가 로우 데이터로 정형화를 시켜서 학습을 시킨 거기 때문에 그 초기에 그 모델로 다 재배가 됩니다. 초기에는. 근데 1년 후에 그 배치 모드로 돌고 있는 딥러닝 기법에 따라서 농가별로 다른 데이터가 모여집니다. 그 데이터가. 근데 그거는 규격화된 센서에 레퍼런스 해서 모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농가별로 오차 차이는 있겠죠. 근데 그러면 그때부터는 그 농가만의 데이터가 됩니다. 그 수집된 데이터가. 그러니까 말씀하신 거를 일반적으로 기존 ICT나 기존 2세대, 1세대에서 재배했던 방법과 똑같이 생각하시면 약간 이해하기 힘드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는 이 센서를 규격화시켰다, 정해져 있다, 이것만 모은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기존의 농사에서 우리가 재배를 우리가 실증을 해도 마찬가지고 판매를 해도 마찬가지고 그 데이터 안에서 모든 거를 이제 분석을 하고 이제 새로운 모델이 나오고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자꾸 많은 데이터를 많이 모으면 많은 표본이 나오는 건 맞는데요. 그거는 그 농가에서만 나오는, 그 농가에서, 왜냐하면 초기에는 똑같은 레퍼런스를 드리거든요. 초기에는 그러니까 농촌청 데이터를 드려요. 모델, 농촌청에 기반한 모델을. 그러면 그거를 자체 강화 학습을 만들어내요. 1년 뒤에. 그러면 그게 자기만의 모델이 되죠. 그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뭐 많이 하고 적게 하고의 문제는 아니에요. 개념상으로. 이해가 되시나요? 네, 미안합니다.
네, 추가적인 질문이 있으신 심사위원분들께서는 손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임승민 팀장님.
아, 대표님, 저 발표 잘 들었습니다. 저 궁금한 거는 시장 침투 계획에 대해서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침투 계획이요. 뒤로 가는 게, 아, 네. 이게 저희 아까 전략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국내는 사실 그 보조 사업도 해야 되고 국내 농가 같은 경우에는 큰 컴퍼니가 아니면 그래서 사실 영세하죠. 그래서 솔직히 그래서 그런 보조 사업을 하려면 그런 공공기업 이런 공공사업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국내 같은 경우에는 뭐 그런 위주로 이제 전략을 잡았고요. 해외는 덴마크를 잡은 이유는 사실 인프라가 좋은 나라고 네덜란드도 좋은 나라고 캐나다도 좋은 나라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우리가 애초부터 거기에 타겟을 해서 시작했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런 지능형 서비스를 3세대든 뭐든 지능형 서비스를 바로바로 이렇게 뭐 생산량을 검증해서 사업화가 하기 좋은 게 그런 나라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전략을 잡았어요. 그래서 작물도 이제 토마토부터 시작해서 과채소 잡은 거고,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중요한 것은 국내든 해외든 이 사업 자체가 아무리 기술이 뛰어나도 현장에서 설치하시는 분들이 중요해요. 이게 설치 사업이 기본적으로 마지막 인프라를 담당하거든요. 그래서 똑같은 규격이라도 설치하는 것에 따라서 많은 게 달라지기 때문에 그 아까 매출 말씀하셨지만 그거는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그 파트너들이 함께 일을 할 때 그게 굉장히 하모니가 잘 돼야 되고 그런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현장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는 부분이 많아서.
그래서 저희가 매출을 어떻게 일으키나요? 그러니까 저희가 뭐 지역 단위로 다 영업팀이 있는 건지 아니면 뭐 총판을 줘서 하신다는 건지, 조달청이나 이런 데 그냥 깔아놓는 걸로 매출이 발생하진 않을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네.
그거는 이제 온라인이고 오프라인은 다 그렇게 저희가 일일이 발로 뛰어야 되는 거죠. 일일이 이제 지점도 만들어서 해줘야 되는 거고, 지점이 많이 필요하면. 근데 저희가 보통 이제 하나 설치할 때 일주일 정도 잡으면은 그렇게 뭐 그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국내 같은 경우는. 그래서 해외는 그래서 그 나라별로 컨설팅 컴퍼니를 정해서 저희가 서비스를 하고 있어요. 하려고 하고 있어요. 덴마크처럼.
네, 추가 질문이 없으신 것 같아서 이것으로 주식회사 마스팜 이현 대표님의 발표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